올해 사회복지 시험 전에 이제 마지막 수업, HUMAN 장학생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동 4등입니다. 정현욱, 정인영 두 학생이 이제 73.3점으로 이제 문화상품권 5,000원권을 이제 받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 권순재 학생이 평균 75점으로 10,000원의 문화상품권을 이제 받겠습니다. 그리고 2등 서예원 학생이 평균 82.5점으로 현금 2만 원과 함께 HUMAN 상장을 받을 거고요. 그 다음에 1등 우리 심아영 학생이 평균 86.3점으로 3만 원의 HUMAN 장학금과 함께 또 상장을 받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기록을 시작한 이래로 오늘까지 해서 누계 인원이 1720명이 됐고요. 현재까지 지급 총액은 5,593만 원이 됐습니다. 심아영 제자 아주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잘 따라와 줬습니다. 1등이기 때문에 대상입니다. 대상. 상장이 있는 HUMAN 장학생 제 707호입니다. 707 대상이고요. 심아영 사회복지직. 자, 귀하는 2025년 4월에서 6월 HUMAN 사회복지학개론 고득점 동형 모의고사 수업에 성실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여 본 과정에서 실시한 HUMAN 장학생 모의고사에서 매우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. 이에 귀하의 노력과 성과에 대해 칭찬을 드리며 사회복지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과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을 모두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멋진 공직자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HUMAN 장학금과 함께 이상을 드립니다. 2025년 6월 11일 HUMAN 사회복지학 어대훈. 그리고 제가 또 예쁘게 이렇게 봉투에다가 스티커도 붙이고 스탬프도 찍고 <laughs> 글씨도 썼습니다. Congratulation 어대훈 선생님의 HUMAN 장학금 건강과 합격을 기원합니다. 그래서 참 잘했어요. 합격 기원 어쌤. 그래서 우리 1등 심아영 학생에게 축하의 박수를 같이 할까요? 수고했습니다. 자, 2등은 HUMAN 장학제 708호입니다. 최우수상이고요. 우리 서예원 학생입니다. 축하합니다. 권순재 우리 제자 사회복지 빼고 나머지 네 과목을 다 잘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사회복지도 75점까지 올라왔으니까 아마도 좋은 소식이 전해지지 않을까. 우리 권순재 축하합니다. 정현욱 제자님 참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수고했고요. 정인영 학생, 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 지난번에도 제가 글을 읽어드렸죠. 편지를. HUMAN 장학금을 한 번도 못한 우리 실강생이 결국 작년에 100점 만점으로 끝냈다. 중요한 거는 이제 남은 기간 내라도 하나라도 더 외우는 겁니다. 선생님이 내는 문제는 중요한 문제를 어렵게 내는 가 많습니다. 맷집이 단단해지거든요. 그러면서 또 문제 푸는 꿀팁을 같이 가르쳐주기 때문에 선생님이 낸 모의고사 평균 점수보다 실제 시험을 당연히 잘 보는 겁니다. 놀라울 정도로 잘 보는 경우는 마지막 고득점 동형에서 50점대 후반을 <laughs> 받은 학생이 원래 60점 미만이면 F 학점이잖아요. 근데 100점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. 쓸데없는 거 가르치면 100점 못 받아요. 일단 중요한 거 알고 확대를 시켜나가는 거죠. 그러면서 중요한 건 객관식이기 때문에 문제 푸는 꿀팁을 제가 계속해서 훈련을 시켜왔고요. 그거를 시험장에서 써먹어야 되는데 써먹으려면 내 말을 믿어야지.